홍콩 두 번째 날. 오늘 날씨는 다행히 비는 안 오는데 흐린 상태입니다. 어제보다는 날씨가 덜 추워요. 다행이에요. 저희는 오늘 페리를 타고 마카오로 이동할 예정이고요. 그 전에 홍콩에서 점심 먹고 그 다음에 세 시쯤 페리를 탈 생각이에요.
请小心空隙，并留意月台与车厢地面的高低。Please mind the gap and be aware of the.
아유, 길이 진짜 캐리어 들고 다니기 굉장히 불편한 길이네. 오, 힘들어. 여기.
페리가 그 원래 끄는 시간 전에는 갈 수 있는데 그 이후는 안 된대. 그 앞에 페리가 자리가 있으면 탈 수 있는데 어, 자리가 있
아, 시간을 더 빨리 할 수 있대? 이것만 먹고 갈까, 그러면?
이렇게 빨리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
자리, 자리가 있으면 되지 않을까? 저는 방금 페리를 탔는데 지금 예약은 세 시 페리였는데 두 시로 당겨서 탄 상태예요. 그래서 혹시나 더 빨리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티켓을 변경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두 시 거를 타고 마카오로 이동 중입니다. 멀미약을 못 먹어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멀미하진 않았어요. <laughs>
바로 잠들었는데.
나도 잤어, 일부러. 아니, 처음에 딱 타자마자 엄청 흔들렸잖아. 와, 나 이거 무조건 멀미한다 이러고 고개 들고 눈 감고 <laughs> 대비했더니 다행히 멀미는 안 왔어. 홍콩보다 마카오가 더 날씨 좋다. 와, 날씨!
아, 이거지.
아, 진짜 좋다. <laughs> 날씨 진짜 좋아. 와, 눈을 못 뜨겠네. 야, 이거 선글이, 선글이. 저녁에 이대로면 비 안 올 것 같은데? 좋다. 딱 좋다. 저희는 지금 파리지앵 호텔로 가는 셔틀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다행히 여기서 바로 가는 셔틀버스가 운행 중이어서 편하게 이동할 것 같아요. 뭔가 지금 시작이 좋아요. 마카오 여행 기대됩니다. 파리시안 호텔 버스.
우와! 너무 예쁘잖아. 너무 예쁘다. 저희가 지금 대기 중에 이 카드를 만들면 이 아래에 있는 곳들을 십 퍼센트씩 할인을 받을 수 있대요. 북방관이랑 샌즈 계열의 식당이나 쇼핑할 때 십 퍼센트 할인. 괜찮네. 여기서 알아서 만들어주니까 편한데요. 저희는 이제 체크인을 하고 십사 층으로 올라갑니다. 오! 진짜 엘베 너무 귀여워. 오! 카지노다, 카지노. 진짜 딱 여기가 해외 느낌이다. 뭔가 홍콩은 한 번 더 오고 싶은 느낌은 없었는데 마카오는 한 번 더 오고 싶을 것 같아. 맞아. <laughs> 오, 요거였어? 아, 우리 호텔이랑 연결돼 있는 거였구나. 와, 우리 호텔도 진짜 예쁘네. 우리 호텔이라니까 뭔가 내 호텔 같네. <laughs> 우리가 묵는 호텔.
여기가 아,
어, 그치. 저쪽일 것 같아.
저쪽으로 가볼까요?
어. 모든 배경이 지금 다 예쁜 순간입니다. 장난감 나무 같아. 그냥 막 이뻐.
그냥 다 찍는 거 같아.
<laughs>
아무데나.
여기서 웨딩 촬영도 많이 하네요. 근데 그럴 것 같아.
배경이 너무
대박.
마카오에 오면 꼭 먹으라는 북방관. 가지를 안 먹는 사람도 먹게 하는.
아, 진짜? 나 안 먹는 사람인데.
아, 진짜?
과연.
오! 웨이팅을 걸어야 될 것 같네요. 웨이팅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라고 했고, 불렀을 때 없으면 그냥 넘어가고. 그래서 지금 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다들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한 이삼십 분 정도는 돌아다녀 볼까? 저희는 지금 이제 대기를 하는 동안 베네시안 안에 곤돌라 타는 곳이 있어서 곤돌라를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. 이탈리아 베네치아 느낌의 이제 후기들 보면은 짝퉁, 엄청 짝퉁이라고.
으
아하, 와, 이 가짜 하늘이었어.
<laughs> 하늘 같아.
나 진짜 하늘인 줄? 어때? 이탈리아 같아?
여기 사진 찍어야 돼.
여기서, 아, 여기가 사진 스팟이야? 그냥 저기는 솔직히 많이 볼 건 없었다. 너무 생각보다, 생각보다 좀 성의 없지 않았냐? 사진을 잘 찍게 해놓은 거지 실제로 봤을 때는 좀 보잘것없긴 하다.
그치.
사진이 잘 나오는 스팟으로 만든 거야. 그래서 배를 타진 않았습니다. 근데 오늘 저녁 그 야경 버스 투어는 좀 기대된다. 아, 냄새 진짜 좋다.
그치. 응.
근데 이 향이 좋은데 여기 딱 그 조명도 지금 다 꽃 모양이야.
그러니까 이 장미가 여기 시그니처인가 봐.
그니까.
여기 달려있네.
그니까. 근데 대단하다. 이 넓은 공간 어떻게 계속 이 향을 유지하고 있는 거지?
어디서 자꾸 뿌려지는 거 아니야?
오래 안 걸렸는데? 삼십 분?
거기 짧게 갔다 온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
여기 메뉴판에 큐알을 찍으면 한국어로 된 메뉴판이 나옵니다. 그러면 소고기 볶음밥에 마파두부.
그 다음 가지튀김. 이렇게 세 개.
그래, 그렇게 할까?
마카, 버드와이저, 마카오, 칭따오, 하와이.
마카오 먹어볼래. 마카오 비어로 먹어봐야 돼. 마카오.
아, 혹시 모르니까 버드와이저 하나 먹어야지.
<laughs>
난 두 잔 먹을 수 있으니까.
그래.
색이 엄청 진해. 진한 색깔인 만큼 맛은 진할지. 짠, 짠. 오, 맛있어. 뭔가 단맛이 난다 해야 되나?
단맛?
어, 맥주가 좀 달아. 딱 고슬고슬 볶음밥 맛.
중국집 막.
진짜 마파두부 조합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.
응. 근데 너무 많이 안 매웠으면 좋겠다.
예. Thank you. Wow. 음. 유명하다는 가지튀김. 먹어볼게요.
가지 불호녀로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어때? 가지 맛이 아예 안 나. 이 양념이 맛있는데?
응. 맛있다.
음, 맛있네. 뜨거워. 어디 한번 밥에 비벼 먹어볼까?
한국의 마파두부랑 완전 달라.
아, 그래? 나는 이런 숟가락이 너무 불편해. 진짜 마라다.
맞아. 이거는 근데 말아 먹을 때 그 얼얼한 맛이 좋아.
음.
아, 약간
북방관? 어땠어?
가지튀김은 맛있었어.
가지튀김 맛있었어?
근데 뜨거울 때만.
<laughs> 한국에서 먹는 마파두부는 느끼한 그 찐득한 맛이 있지 않아?
음, 맞아, 맞아.
근데 여기는 딱 그냥 마라. 마라 마파두부였어. 근데 이게 찐 마파두부 아닐까?
그럴 수도 있어. 그 바뀐 게 이제 한국인 입맛에 맞춰서 한 거라서.
그치.
응.
샤넬에만 줄 서 있어.
여기 명품관이랑 저희 파리지안 호텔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서 지금 명품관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 루이비통 전시관이야? <laughs> 그런 거. 어. 오, 이 버스 자리가 맨 뒤에서 왼쪽 자리가 가장 유명하다 보니까 그 자리는 바로 맨 뒤를 떠나서 왼쪽 라인이 금방 다 찼어요. 순서대로 그냥 다 앉아. 자리 없어.
아, 그걸 찍었어야 됐는데. 여기 횡하고 여기 꽉 차 있는 거.
<laughs> 여러분들도 왼쪽에 앉으세요. 오늘 저희 왼쪽에 앉았는데 어떤 부분이 더 다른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
근데 우리 홍콩에서 진짜 찌들긴 했나 보다.
왜?
홍콩에서 사진 하나도 안 찍고 <laughs> 여기 와서 엄청 찍고 있어.
아, <laughs> 맞아. 예쁘다, 예뻐. 저녁에 보니까 진짜 훨씬 예쁘다. 느낌이 또 달라.
뭐부터 먹을 거예요?
어...
이거야, 이거.
오리온?
어디 없는가?
빅롤. 이거는 구운 김이 말려있는, 근데 매운맛이에요. 과연 맛이 어떨지? 근데 김 맛있잖아, 김. 빼빼로처럼. 먹어볼까?
안에 뭐 든 건가?
아니.
아무것도 없어요? 무슨 맛이야?
그냥 김. 진짜 그냥 김. 처음에는 매운맛이 모르겠거든?
<coughs> 느낌이 나오, 음, 맛있는데?
그냥 김인데 매운맛이 느껴지는 김.
맛있네. <laughs> 이거는 먹어본 사람만 이해하는 리액션인 거야.
마지막에 가루가 <laughs>
어. 이럴 때 맥주 먹는 거야.
가루가 목을 막히게 하네.
아, 이거 맛있다.
젤리.
아니, 그렇게 뜯고 보여주는 게 어딨어요.
아니, 저는 잠깐만.